제가 코치님, 요즘에 백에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백에 좀 연구를 좀 했어요.
이제 의존을 좀 하려고 하는 거죠.
한번 받아보시겠어요? 이거 제가 백에 제가 느낀 게 레슨 받으면서 생각했습니다. 어때요?
자세가 갑자기 확 좋아지셨는데. <laughs>
괜찮아졌죠?
되게 편하게 잘, 진짜 드라이브가 되게 편하게 나온 느낌. 그전에는 내가 많이 항상 계속 빠진다고 했잖아요.
그죠? 네.
확실히 지금 오늘은 그런 느낌이 없어.
감사합니다. 코치님 덕분에.
<laughs>
<laughs> 사실 연구를 좀 했어요. 그 코치님이 이번 레슨 받으면서 저는 드라이브형이라서 드라이브는 다 이렇게 걸어야 한다 생각했잖아요.
네.
근데 백도 마찬가지로 제가 느끼로는 이렇게 걸어야 한다 생각했어. 이렇게 다.
내 몸 앞에서 앞으로.
예, 너무 저는 다 들어준다 스윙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그때 보니까 이게 아니라 뒤에서 앞으로라는 좀 느낌을 더 가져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
약간, 네. 쇼트랑 거의 비슷한 느낌에서라 했잖아요, 스윙.
예, 맞아요. 그거를 생각하고 하니까 좀 뭔가 좀 보이더라고. 다시 해볼게요. 그 상태에서, 그리고 엄청 두껍게 맞고 안전하게 가.
네.
오상은 아들, 누구죠?
네, 오상주 씨.
이름 갑자기 생각났네.
오준성 씨.
오준성.
네.
그 친구 좀, 그 흉내를 좀 내고 싶어서 이렇게 많이 안 밀려요, 이제는.
지금 많이 좋아졌어.
많이 밀죠?
응.
이게,
이게 더 진짜 몸에 더 읽히고 편해지고 자연스러워지면 이제 거기서 조금 그 안에서 잡는 느낌만 이제 조금 더 잡아주면 진짜 드라이브처럼 더.
네. 좀 더 갖고 놀 수 있다는 거죠?
그렇죠. 그렇죠.
좀 더 여유 있으면. 모든 볼을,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치면서 느낀 게 뭐냐면, 순간 제 안쪽으로 오면 이쪽 한번 주겠어요?
네.
안쪽으로? 이거를 이렇게 할 필요는 없이 그냥 연결로 쇼트로 가도 쇼트 한번 살리고
많이 잡고 할 필요 없이 여기서 걸었잖아요. 그대로 앞에서만 가볍게 잡고 거셔도 돼.
이렇게 한번 밀어주고 또 살리면 되는 거죠.
나가는 수만. 그렇죠. 내가 여유가 있으면은 걸어줄 수 있는 거고, 이게 너무 순간적으로 왔어. 그러면 그 대신 이제 살짝 여기로 보내보세요.
이렇게 받아도 된가요? 네.
자, 이렇게 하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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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왔어. 저 보내보세요.
코치님한테 보내라고?
<laughs>
나는 왜 안 오지 그랬어.
이렇게 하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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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만 잡고 보내줘.
이렇게 결 맞춰서 살짝만 하네?
여기도 결만 잡고 앞에서 나가셔도 돼. 그럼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빠져버리고 밀려버리잖아요.
예. 내 말하는 걸 이렇게 쳐야 되나?
잡을 필요가 아니요.
아, 밀리겠구나.
그런 거는 정말 내가 자신 있고 찬스볼인 경우에 그렇게 걸지, 내 몸에 안 맞는 공인데 내가 굳이 힘을 쓰면서 크게 돌릴 필요는 없잖아요.
네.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중간 단계로 생각하고 여기서 제가 좀 고쳐야 될 부분이 있는가요? 지금 저는 지금 백드라이브하고 쇼트하고 좀 섞어서 가고 있거든요.
응.
아니, 좋아요. 좋은데 여기서 이제 그냥 좀 이런 느낌 있죠?
예.
들리는 건 말고 좀만 더 잡아서 건 느낌처럼 내 몸으로 모았다가 뿌려주는 동작 있죠?
예. 아, 그걸 더 하라고?
조금만 나중에 좀 더 편해지면.
좀만, 아, 예.
그러니까 그거는 그 대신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그때도 말씀드렸잖아. 꼬리뼈 쪽 오른쪽 꼬리뼈에서 <laughs> 꼬리뼈에서 약간 왼쪽 살짝 살짝 한 뼘 정도 살짝 그 정도 그 사이 쪽으로 계속 그 몸의 리듬을 계속 거기로 잡아주시면 리듬이 계속 파고 있는 느낌이잖아요.
원숭이 꼬리뼈. <laughs> 예, 이쪽. 예. 네.
근데 지금은 하고 계시면은 그냥 여기서만 하다 보니까는 뭔가가 박자가 안 맞거나 해버리면 뭔가가 흔들려 버릴 것 같은 거야.
가운데로만 잡고 있어요. 예. 예.
근데 이걸 계속 해주시면 이걸 자꾸 하면서도 하다가도 한쪽이라도 언제든 몸이 계속 자연스럽게 준비가 돼 있는 느낌의 과정이 나오는 거죠.
아, 다음 단계, 제가 앞으로 다음 단계를 가야 될 그거네.
그렇죠. 넘어갈 단계인 거지.
그러면 제가 지금 코치님이 말씀하신 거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좀 더 잡아서 이제 완전 백드라이브만 걸어볼게요.
네.
지금 쇼트하고 좀 쭉쭉 묻혀가게 한번 걸어볼게요. 사실 도전 안 해봤는데, 오늘,
근데 방금도 살짝씩 하고 있었어요. 방금 한다고 하시면서. 해도 좀 연결 동작이 나와요, 안 나와요?
예?
지금 해도 하면서도 연결 동작이 끊어져요. 자연스럽게 이루어져.
자연스러운 것 같은데? 이게 쭉.
많이 하려고 안 해도 돼, 굳이.
근데 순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드라이브 쳐도 이렇게 촥 묻혀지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순간 깔끔하게 싹 묻혀지는 게 있어요.
네. 좀 더 모았다가 내 힘이 안 들이고도 더 반동으로도 묻혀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.
예, 그런 느낌은 있어요. 근데 어쩌다 한 번씩.
그죠? 이제 그게 자연스럽게 맞으면 완전 내 거가 된 거니까.
예. 지금 맞았어요. 지금 맞았어. 지금 맞았어.
잘하고 있어요.
이렇게 한 4번 연달아 맞았어요.
<laughs> 잘하고 계셔.
이게 이제 이거를 실수를 줄이는 거구나.
그렇죠. 처음부터 크게 과감하게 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 가면서 가면서 이제 내 걸 스윙에 또 넣어주면서 잡는 거지.
아. 그래서 코치님이 조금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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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워나가라는 게, 우리 보통 처음부터 이렇게 하세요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.
그렇죠. 처음부터 크게 하라고 안 하잖아요. 안 했잖아요.
그러면 이제 그게 꽝이 된다는 거잖아요.
아니, 해도 돼. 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가 이 과정과 정확한 각도와 세세함이 살짝 조금 나한테 안 오지. 느낌이나 이런 게. 근데 할 수는 있어.
빨리, 그러니까 그냥 걷지도 않고 바로 뛰려고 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냥 바로 게임 플레이를 할 수는 있는데 내가 이거를 정말 나중에 이렇게 탁치맨처럼 하나부터 열까지를 날아가고 세세하게 내가 느끼고 알고 싶어. 이러면 이제 그때는 좀 힘들지. 내가 어떻게 맞춰갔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뿌려다 보니까 맞았으니까 그런 느낌인 거죠.
나중에. 네네. 맞아요.
아, 너무 덮었다.
천천히. 그리고 빨라요.
예.
가볍게 세게 안 걸어도 돼. 세게 걸려고 하지 말고 모아질 때도 들리면서 모아주면 안 되고 모아줘야 돼.
눌러주고,
복근으로 잡아준 듯이 모아줘야 돼.
예, 예, 복근이. 예.
자, 제가 지금 받는 박자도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보내는 박자를 보면서 잡으셔야 돼, 뒷스윙을.
예. 하나도 안 들려. <laughs> 코치님 말이 하나도 안 들려.
<laughs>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주는 공이 빨리도 갔다 루프로도 갔다가 지금 계속 조금씩 다르잖아요.
주변이 시끄러워서. 네.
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보내는 스윙을 보내서 공이 나가는 걸 보면서 잡으시라고. 미리 빼고 있지 말고. 미리 빼고 있다 보니까 반박자씩 조금씩 한 번씩 빨라져.
아, 근데, 저는 일단은 대원칙이 코치님 내가 치면 맞으면 저는 일단 빼거든요. 맞으면 백스윙 하거든.
맞으면 빼잖아요.
예.
이제 조금 더 여유가 생기고 보이는 눈이 생기면 내가 여기서 좀 더 마지막까지 뿌려주는 걸 보고 빠져도 안 늦어.
아, 이제 그 말은 이해는 이제 알긴 하겠는데 지금 예, 알겠어요. 좀 더 연구를 해볼게요. 많이 발전했죠?
많이 좋아지셨어요, 네.
예. 저 탁치맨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농담하면은,
저 많이 좋아졌어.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은 잔발이 조금씩 들어갈 때 이 스텝이 아직 안 나온 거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그 리듬을 계속 하는 거야.
이거 하면서도 잔발은 계속 뛰어야 되는가요?
그렇죠? 이거 하면서도 내가 하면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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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
아, 예. 아, 약간 잠깐씩.
그러면서 그래서 이걸 잡으면서도 계속 다리 스텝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이걸 해주셔야 이제 화백 전환 연습을 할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이 전환이 안 무너지고 연결이 자연스러워져.
알겠습니다. 오늘 포인트는 이제 여기를 좀 더 잡아서 두껍, 조금만 더, 지금보다 좀, 다음엔 좀 더 늘리고, 감사합니다.
조금, 정말 조금. 고맙습니다.